그럼 그거 아시나요? 웨이모는 고속도로 주행이 안 돼요.
오.
자, 갑니다. 가죠. 가는데 운전 자체를 할 때 특히 뭐 도로 같은 데서는 굉장히 좋고 자유로운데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포인트가 있는데 그거에서 사람이 결국 결정해야 되는 것들이 있네요. 얘는 어차피 저희가 뭐 개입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.
그러니까
<laughs> 얘는 정말로 아무것도 없어요.
아무것도 할 게 없습니다.
그냥 이렇게 슬슬슬슬 유령처럼.
관광차 탄 것 같아요.
그럼 그거 아시나요? 웨이모는 고속도로 주행이 안 돼요.
오, 그렇군요.
네, 테슬라만 되는 거예요.
웨이모 담당으로서, 와.
네. 아, 웨이모는 아직까지 고속도로에서 달릴 수가 없습니다. 왜냐 문제가 생기면은 얘네들이 멈추는 프로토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웨이모는 고속도로 주행이 안 돼요. 시내 주행만 됩니다, 오히려.
오, 근데.
근데 얘는 지금 <laughs> 고속도로에 아주 자연스럽게 나가서 달리고 있어요.